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찰스입니다. 오늘은 디아블로포에 대한 희소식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이번 영상은 단기간 내 빠른 속도로 경험치를 올릴 수 있는 이벤트가 진행되어 공유드릴까 합니다. 오늘 영상은 최대한의 경험치를 극상으로 뽑아먹을 수 있는 영상을 준비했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 후 내용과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오년 팔월 칠일 새벽 두 시부터 팔월 십삼일 새벽 두 시까지 딱 일주일간 삼십오 퍼센트의 추가 경험치와 오십 퍼센트의 추가 골드를 획득할 수 있는 어머니의 축복이라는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디아블로포를 플레이하다가 지쳐서 잠시 쉬고 있는 분들이나 여름휴가를 보내는 분들에게 희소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팔월 칠일 목요일부터 팔월 십삼일 목요일까지 일주일 동안 진행될 이벤트를 통해 정복자 레벨을 기존보다 수월하게 올릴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 이벤트가 레벨업에 정말 중요한 점은 바로 어머니의 축복 추가 경험치 획득이 향 세 개와 물약과도 함께 중첩된다는 점입니다. 그렇게 되면 어머니의 축복을 통한 삼십오 퍼센트의 추가 경험치와 향을 통한 오 퍼센트의 추가 경험치를 세 개 적용 시 총 십오 퍼센트의 추가 경험치, 그리고 물약을 통한 팔 퍼센트의 추가 경험치를 얻을 수 있어 그렇게 되면 무려 오십팔 퍼센트의 추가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으니 생각지도 못한 정말 빠른 레벨업을 할 수 있는 기회라고 보셔야 합니다. 또한 인장 중 속성칸을 보면 잊힌 지혜라는 옵션이 있는데 이는 경험치 우물이 백 퍼센트 등장하기 때문에 정말 어마어마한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으실 겁니다. 이렇게 오늘은 조금은 느슨해진 또는 식었던 디아블로포의 플레이에 조금이나마 활력을 불어넣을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저는 다음에 더욱 다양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